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수박을 먹을 때 수박씨를 삼키는 사람과 뱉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수박씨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몸에 해가 될 수도 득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수박씨를 그냥 삼키지 말아야 하는 이유와 수박씨를 더 건강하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냥 버리거나 삼켰던 수박씨에는 몸에 좋은 영양소가 아주 풍부합니다. 수박씨의 리놀렌산과 시트룰린, 단백질 등의 성분들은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미국 의학협회지에 따르면 리놀렌산은 불포화지방산의 일종으로 체지방 축적을 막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동의보감에도 수박씨는 방광과 신장의 염증을 예방하고 개선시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박 한 통의 영양분이 작은 수박씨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는 수박씨를 앞으로는 그냥 삼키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수박씨를 그냥 삼킬 경우 딱딱한 껍질로 인해 소화가 잘 되지 않고 대변을 통해 대부분 배출됩니다. 소화기관이 약한 사람의 경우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을 느낄 수도 있는데요. 때문에 수박씨의 영양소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수박씨를 꼭꼭 씹어서 먹거나 따로 볶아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을 먹을 때 수박씨를 꼭꼭 씹으면 단단한 외부 껍질이 파괴되면서 수박씨 속에 영양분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수박씨를 먹지 않고 뱉을 경우에는 따로 모아서 활용하면 더욱 좋은데요. 먼저 모아놓은 수박씨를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말립니다. 그리고 기름을 두르지 않고 달군 팬에 수박씨를 노릇하게 볶아줍니다. 잘 볶아진 수박씨는 견과류처럼 꼭꼭 씹어서 먹어도 좋고 차로 끓여서 마셔도 아주 좋습니다. 몸에 좋은 수박씨를 절대 그냥 삼키지 마시고 잘 활용하셔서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박씨의 효능 첫 번째는 기관지 건강 개선입니다. 수박씨에는 수박인이라 불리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수박인은 수박씨를 반으로 쪼개면 나오는 하얀 점막인데요. 이 성분은 체내 점막의 수분을 유지해 기관지염과 가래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수박이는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주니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신장 건강 개선입니다. 수박씨의 풍부한 시트룰린 성분은 방광과 신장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은 몸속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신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방광염 완화에 도움을 주는데요. 또한 수박씨에는 구충작용을 하는 쿠쿠르비타신 성분도 풍부해 배앓이가 잦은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고소한 수박씨를 꾸준히 드시고 신장과 방광 건강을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면역력 향상입니다. 수박씨에는 면역력 향상과 피로 회복에 좋은 아르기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수박 과육보다 씨앗에 훨씬 풍부한데요. 수박 과육에는 아르기닌 함량이 67mg이지만 씨앗에는 4897mg으로 약 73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르기닌 성분은 지방 연소와 혈관 확장을 도와 남성의 활력과 체지방 감소에도 효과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박씨의 효능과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든 견과류와 씨앗의 경우 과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하루 한 줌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